천사백육십팔 번이요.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 같을 때요. a 플러스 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다. 그러면 음, 얘는요. x절편을 구해보자. x절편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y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x절편 구할 수 있죠. 그래서 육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다. 그래서 x는 육분의 십오. 숫자 이렇게 이상하게 쓰니 마이너스.
이분의 오.
그럼 얘는 삼으로 나누니까 이분의 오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 b는 이분의 오다.
네.
이렇게 나오는 거지.
음, 네.
어, 그러면 b가 이분의 오라는 걸 구했고요. 여기서 y절편 어떻게 구해? x에다 영 넣으면 y절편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네.
그러면 x에다 영 넣겠어요. 그래서 ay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다. 그래서 y는 a분의 십오인데 여기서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랬잖아. 마이너스 삼.
음,
그래서 얘 둘은 자리를 바꿔. 알죠? 이렇게 마이너스 오, a는 마이너스 오가 된다.
음,
그래서 a 플러스 이비는요. 이렇게 돼서 영 나오네?
마이너스 이.
영 나오네.
네? 영이요?
영 나오네. 영 만들어.
아,
또 천사칠십팔.
아이고.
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 같을 때요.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는 그럼 잘 보세요. 얘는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돼 있는 애는 뭐라고 쓴다고? 이렇게 평행하게 x축과 평행하게 이렇게 그으면 얘는 뭐야? 숫자인 거지.
음,
Y는 x와 상관없이 항상 y는 몇이에요?
영이요.
왜 영이에요?
아, 이요, 이.
이죠. 요 이 선을 이렇게 하니까.
네.
그래서 x와 상관없이 y는 이라는 그래프가 나온다. 그럼 이 그래프가 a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b는 영, 얘랑 얘랑 같은 거야. 응? 그럼 x가 없잖아, 여기는.
네.
그럼 a가 뭐가 돼야 x가 없어져요?
다시요.
이 식에는 x가 없잖아요.
네.
그러면 이 식이 얘랑 똑같아?
네.
그럼 a가 뭐가 돼야 x가 없어져서 얘랑 똑같이 만들 수 있어요?
영이요.
네, a는 영이다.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 이와이 플러스 b는 영이니까 y는 마이너스 이분의 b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?
응.
그럼 얘랑 얘랑 같은 거야.
네.
이렇게. 그럼 b는?
일, 마이너스 일. 아, 마이너스 사.
음, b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죠. 네, 그렇게 해서 구했다. 그래서 a는 영, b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이 식에다 대입을 한다. 이제 bx 마이너스 ay 플러스 삼은 영이다. 그런데 a는 영이죠? 그럼 얘가 영 된다.
네.
그지? 그럼 마이너스 사 비엑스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되니까 x는
사분의 사.
사분의 삼 이렇게 나왔어요. x가 양수니까요. 그림을 그려보세요. 어디다, 어디다 그리겠어요? 사분의 x가 사분의 삼이야.
양수요?
이제 그림 그려봐. 그려봐. 선 그려봐. y와 상관없이 계속 사분의 삼이야.
여기, 여기 이렇게 긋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그려보세요. x는 사분의 삼이야. 아까 y는 이는 이렇게 했지. x는 사분의 삼이야.
이렇게, 이렇게.
그거 보세요.
아무 데나 그요?
사분의 삼 정도, 사분의 삼을 왜 했을까요? 아까 이니까 요 이의 위치에 이렇게 했겠죠.
사분의 삼은 어디죠?
그럼 이가 여기니까 눈대중으로 한번 찍어보죠.
이쪽, 이쪽, 이, 이 부분?
네.
이렇게.
네, 맞아요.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사분의 삼이라고 써줘야 돼.
네.
그래서 답은
여기.
음, 오 번. 이렇게 하시면 돼요.